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엘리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성신학자로 잘 알려진 헨리 나우웬이 어떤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때 같은 테이블에 있던 한 여인이 교회에 대해서 불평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지금은 교회에 출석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매님이 불평하시는 그런 모든 일들은 정말로 중요한 것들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당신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지금 주님과 어떤 관계에 있으십니까? 이 주 동안 매일 오 분씩 조용히 앉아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기도하면서 주님의 임재를 간구해 보십시오. 그리고 난 후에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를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매 순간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위대한 일을 했다고 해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다 헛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지 않는 선행도 예배도 다 자기 자랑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일이 우선이 아니시고 당신과 교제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주님을 만나십니까? 날마다 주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눈을 뜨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매 순간 살아가며 잠자리에 들 때 그의 품 안에서 쉬십니까? 만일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부자이든 어떤 권력가이든 어떤 유명한 사람이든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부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결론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어느 곳으로 데려가셨습니까? 호렙산에 있는 굴로 데리고 갔습니다. 호렙산이 어느 곳입니까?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았던 시내산의 또 다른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직접 만나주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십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시고 또 십계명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 말씀하신 곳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장소인 성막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설계도를 주셨던 곳이 바로 시내산이었다는 거지요. 시내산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출발하는 아주 중요한 장소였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지요. 엘리야가 사십 일 밤낮을 걸어서 드디어 호렙산 하나님의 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엘리야는 동굴에 숨게 됩니다. 이곳이 아마도 모세가 하나님의 뒷모습을 본 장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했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 위에 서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반석 틈에 두었다가 손을 거두면 모세가 하나님의 등을 보게 될 것이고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이 장소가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이곳에서 엘리야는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사역들을 곰곰하게 생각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거지요. 왜 내가 이세벨 왕비에게 살해 위협을 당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무슨 뜻일까요? 내가 네 기도에 응답했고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면서 사역했는데 도대체 무엇이 부족해서 여기까지 도망쳐와서 실패자의 모습으로 숨어 있느냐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어떻게 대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보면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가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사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도무지 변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불을 끌어내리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기도를 통하여 거대한 폭풍우가 불어닥치면 사람들이 변할 줄 알았는데 도무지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제단을 헐고 주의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던 사람들은 아직도 건재하고 선지자들은 다 죽고 남은 사람은 저뿐입니다. 그런데 이세벨 왕비는 지금도 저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엘리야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기에 아합과 이세벨 왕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할 기미가 보이지 않느냐는 거지요. 그 사람들이 변하기를 기대했는데 변하지 않으니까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된다는 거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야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엘리야 앞을 지나가시는데 산을 가르고 바위가 부서지는 강력한 바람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러한 바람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크고 강력한 바람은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크고 강한 바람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서뜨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떤 변화도 일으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지진으로 임하셨습니다. 아마도 온 산이 흔들리고 땅이 무너지는 것 같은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 정도의 지진이라면 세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리고 변화시킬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 강력한 지진이 일어난 후에도 아무런 감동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불이었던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태우고도 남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불 가운데도 엘리야는 여전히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거지요. 이 세 가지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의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능력으로 임재하셔도 사람들은 현상을 보고 놀라기는 하지만 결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자신들이 변화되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도 그는 어떠했습니까? 마음이 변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열 가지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쫓았지만 결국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체포해서 노예로 끌고 오기 위하여 애굽의 최정예 부대를 출전시키지 않았습니까? 결국 사람의 마음은 어떤 현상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세미한 음성 가운데 임하셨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은 마치 옹달샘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과도 같았습니다. 각박한 세상 가운데 조용하게 한 방울 한 방울 똑똑똑 소리를 내면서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다는 거지요. 아무런 힘이 없는 것 같지만 결국 이 작은 물방울 하나가 거대한 바위에 구멍을 내지 않습니까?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자녀손들을 위하여 우리 자녀손들이 만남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